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로킷헬스케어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얘들이 오늘 사 점 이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아줬는데, 일단은 오늘 돌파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진 않았어요. 제가 위쪽에 있는 거를 체크를 좀 해드리긴 했는데, 일단 오늘 당장 돌파는 어, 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오픈을 해드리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 로킷헬스케어 관련해가지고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고점이 이만 삼천칠백 원이었잖아요. 근데 삼 거래일 연속으로 얘네들이 주가를 빼버렸고, 어제 같은 경우는 좀 돈이 들어와주는 이러한 점이 나타났는데, 일단 오늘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거든요. 팔백사십만 주로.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서 나와줬었던 물량을 소화할 만한 거래량이 오늘 당장은 나와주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타점을 잡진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타점을 잡진 않았어요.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일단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브리핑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제가 최초 오월 십삼일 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 영상을 잠깐만 보고 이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어떠한 부분이냐면, 반등을 하면, 반등을 하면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이 부분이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 반등은 세게 나올 거예요. 세게 나올 것이다. 이게 좀 핵... 자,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렸죠. 이 날짜가 오월 십삼일이에요. 오월 십삼일 반등은 세게 나올 겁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월 십삼일이 여기서 바닥권이었거든요. 여기가 오월 십삼일이에요. 여기가 오월 십삼일인데 결론적으로 얘네들 어때요? 말씀을 드리자마자 다음날 언제 육 퍼센트 급등을 하고 추가적으로 상한가를 만들어주면서 어떻게 했죠? 수익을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챙겨 가셨어요. 그죠? 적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챙겨 가셨고 많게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챙겨 가셨는데, 제가 반등은 나오지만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눌리는 타점, 자, 이러한 타점이 나와, 나왔죠. 자, 그러면서 제가 로킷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명확하게 좀 잡아드렸습니다. 명확하게 잡아드렸고, 제가 또 어제 말씀드린 게 뭐였죠? 로킷헬스케어 관련해가지고 어제 말씀드린 겁니다. 오월 이십일 어제 말씀드린 부분인데, 이 부분 다시 한번 볼게요. 쓸 거예요. 챙겨 가셨을 건데, 일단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얘들은 반등 세게 나올 거예요. 반등 정말 세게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좀 타점을 어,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렸죠. 반등 세게 나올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에게 일 차적인 타점을 잡아드렸고, 영상을 찍어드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일 차적인 타점을 잡아드렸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일 차적인 매도 타점을 잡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제가 한 삼 일, 사 일 정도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안 찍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어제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찍어드렸었던 건데, 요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나왔다.
그죠? 근데 저는 아직까지 뚫어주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거든요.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일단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얘네들에 대한 기술력이 너무나도 좋아요. 너무나도 좋은데 아직까지 얘네들에 대한 기술력이 부각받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부각, 부각받지 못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에 대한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 내용이 있어요. 로킷헬스케어 동물 실험 대체 인공피부 에이템 투를 출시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거든요. 지금 당장 이 동물 실험 관련해가지고 어, 좀 폐지가 되는, 하지 말아라. 그죠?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동물 실험을 대체하기 위한 인공 피부 이거를 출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어, 추가적으로 뭐요? 아이피오 투자 수익률 더블, 로킷헬스케어 어, 내달 대체 피부를 출시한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인체 대체 피부 내달 출시, 재생, 치료, 시장 확대가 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어, 바이오 관련된 기업들 있죠. 이러한 바이오 관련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항상 이런 문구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이런 문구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어, 언제 상용화, 그죠? 언제 뭐하고, 언제 뭐하고, 언제 뭐하고, 뭐 이러한 부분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이 아이알 자료를 진짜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하나만 검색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에프디에이 보이시나요? 피부 재생 플랫폼 에프디에이 허가받았다. 미국 진출 시장, 미국 시장 진출을 한다. 라는 내용 나왔죠. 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에프디에이, 씨이, 엠디알 인증 및 사십육 개국 판매 계약 완료예요. 이 말이 뭐죠? 이 말이 뭐예요? 결국, 응? 결국 얘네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말만 하는 기업이 아니고 벌써 상장하기 전부터 인증을 받았고 승인을 받은 기업이라는 거예요. 승인을 벌써 받은 기업이야. 근데 왜 아직까지 부각이 안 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로킷헬스케어가 주가가 만 구천칠백이십 원이잖아요. 만 구천칠백이십 원. 근데 지금 당장 얘네들이 어? 이게 고평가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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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어떻게 고평가가 된 거예요? 말이 안 되지. 지금 당장 딱 보세요. 한 가지만 딱 더 말씀드릴게요. 사십육 개국의 판매가 완료가 됐죠. 판매가 완료가 됐는데 제가 한 종목만 좀 알려, 말, 말씀, 말씀드릴게요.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알테오젠이라는 기업. 여러분들 얘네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얘네들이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승인을 받았죠. 승인을 받아서 여기서 승인 받았거든요. 여기서 승인을 받고 쭉 올렸어요. 그죠? 완전 저점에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천백 퍼센트가 올라갔거든요. 천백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다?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존슨앤존슨이죠. 존슨앤존슨, 얀센. 얘네 자회사인 얀센한테 약물을 넘겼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승인이 났는데 이거에 대한 로열티를 받죠.
로열티를 받잖아. 이 부분으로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근데 시가총액이 십칠조거든요. 시가총액이 십칠조예요. 근데 지금 당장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피부 재생 관련된 이슈잖아요. 피부 재생 관련된 이슈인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은 사십육 개국의 판매 계약까지 벌써 완료가 됐어요. 얘는 판권까지 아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판권까지 아예 가지고 있다는 거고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 천구백억, 이천억이 안 됩니다. 천구백억이에요. 시가총액 자체도. 오늘 올랐는데도 천구백억. 근데 판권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시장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커요. 어? 어마무시하게 크고 지금 당장 이 치료적인 부분에 대해서 피부 재생 플랫폼 요 부분이 전부 다 뭡니까? 세계 최초예요. 세계 최초라는 건 세계 최초. 지난 세계 피부, 연골, 신장 시장 규모가 전체적인 육십이조 원, 유효 시장이 삼십이조 원 써져 있죠. 지금 당장 얘네들에 대한 수혜가 되는 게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세계 최초 기술력이고 지금 이거를 전부 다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부분이기 때문에 얘네들에 대한 주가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게 아직까지 부각이 안 되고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거든요. 잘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체크를 하고 무조건 잡고 가야 됩니다. 무조건 잡고 가야 되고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지금 타점 무조건 잡아야 돼요. 타점 잡아야 되고 확실하게 대응해서 수익 챙겨 가야 됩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로킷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이전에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이렇게 타점 잡아드릴 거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지금 하나 눌렸고 오늘 윗꼬리에 또 아쉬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거든요. 정말 많으실 건데 걱정하지 마세요. 얘네들은 저는 진짜 지금 당장 주가가 만 구천칠백이십 원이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얘네들이 어마무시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저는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리면서 이러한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로킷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무상증자 관련된 베스트 쓰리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유보율 이천 퍼센트 이상만 좀 체크를 해서 가지고 왔고요. 우리는 항상 이 유보율을 잘 체크를 해서 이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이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이러한 종목에 투자를 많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무상증자가 정말 강력한 종목 딱 베스트 쓰리를 좀 준비를 해왔고요. 최소한 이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는 되고 유보율이 그만큼 높아야 그만큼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유통주식도 마찬가지로 좀 적어야 됩니다. 이제 유보율은 높아야 되고 이제 유통주식도 굉장히 좀 낮아야 되는, 자, 그러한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주부, 주주 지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 육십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인데 유통 주식수가 예를 들어서 한 오백만 주라고 쳤었을 때 이 천만 주 정도 이제 유보가 잡혀 있는 야, 이러한 종목들을 좀 뽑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옆에 있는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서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좀 큽니다. 시가총액은 한 사조 오천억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고, 이제 유통 주식은 한 오백만 주, 이 오백만 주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죠? 이 유보율? 자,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십이월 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유보율이 만 칠천입니다. 만 칠천 기준으로 지금 당장 잡혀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자, 실적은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뭐요? 지금 당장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이러한 종목이 무증을 하게 되면 일 대 일 또는 일 대 영 점 오 정도에 대한 무증이 나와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어서, 어, 이러한 종목은 좀 안전하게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 이 두 번째 종목도 좀 보도록 할 건데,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정배열을 만들어주면서 일단 추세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 맞아요. 최근에 주가를 조금, 어, 빠지게, 어, 떨어뜨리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점을 끌어올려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일단 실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크게, 어, 크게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지만 엄청나게 안전하게 매출액이면 매출액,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엄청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만 천 프로, 그죠? 유보율이 최근 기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만 천 프로 정도에 대한 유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좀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지금 차트면 차트, 그리고 매출이나 이러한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안정적인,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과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종목과는 다르게 이제 시가총액이 한 이천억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번 슈팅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큰 폭으로, 음? 큰 폭으로 슈팅이 나와줄 수 있고 전고점도 넘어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부분을, 어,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 이 무상증자 관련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 원래 이 무증을 왜 하냐면 이 부주, 이제 주주 복지를 좀 위해서 좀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세 번째 종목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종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일단 두 번째 종목과 세 번째 종목과는 다르게 밑에 이제 유보율도 작성을 따로 안 해놨는데, 일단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만 천 프로 정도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 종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일단 시총은 한 이천사백억 정도가 돼요. 이천사백억 정도가 되고 유통 주식이 한 천백만 주 정도 되는, 자, 그러한 종목인데, 자, 이전에 얘네들이 정말 주가를 잘 이끌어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고점까지 좀 찍어줬었던, 자, 이러한 종목인데, 자, 다시 역배열을 좀 만들어줬어요. 역배열을 만들어주면서 고점 대비 어마무시하게 주가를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뭐예요? 바닥을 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영업이익 기준으로 봤었을 때 흑자, 아, 흑자래. 적자, 적자, 그리고 흑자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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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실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인데, 지금 당장 역배열로 들어선 다음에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리가 보여져요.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 이러한 자리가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수상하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출이면 매출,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정말 빠르게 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 자체는 고점을 찍고 내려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입니까? 말씀드린 대로 만 천 퍼센트, 이 만 천 퍼센트 찍고 있는 자, 이 말이고, 추가적으로 이 말은 즉슨 이 친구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어, 최근 이 무상증자를 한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자, 디에스 단석입니다. 어, 이전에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에도 일 대 이 무상증자로 주가를 어떻게 했습니까? 이 이만 원대에 대한 주가를 얼마? 육만 사천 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이 점 오 배 정도에 대한 강력한 급등을 보여줬죠. 자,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가 아주 강하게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이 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가지고 가는 게 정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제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 종목 관련해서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무증, 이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 세 번째 종목, 정말 무상증자가 강력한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무증 자료와 함께 무증 가장 강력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보셔서 무상증자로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에 대한 수익 벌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무상증자 베스트 쓰리 이 내용 브리핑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